자, 양도소득세. 양도세도 내가 스스로 뭐 하는 세금이다? 예, 신고한 세금이에요. 예, 이것도 신고시예요. 신고시입니다. 자, 그러면 재산세와 종부세 같은 경우에는 신고하는 세금이 아니라고 했죠. 그러면 이 금액이 도대체 언제 확정되느냐? 그러면 과세관청에서 결정할 때입니다. 결정시라고 말을 해요. 과세관청에서 결정할 때. 자, 이제 올해 재산세를 걷어야 됐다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럼 과세관청에서 아, 그 사람은 얼마짜리를 갖고 있으니까 이 세금이 얼마다라고 딱 결제 맡은 순간, 그 순간 이제 금액이 결정된 거죠. 난 뭐만 하면 돼요? 고지서만 보내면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내가 신고 납부한 세금은 요 금액이 확정되는 시기는 신고시라고 말을 하고, 부과 징수한다, 고지 징수한다, 보통 징수한다라고 말을 하는데 그거는 과세관청에서 결정할 때 금액이 확정이 되는 겁니다. 얘 어렵지 않죠? 요거는. 요것도 괜찮죠? 아, 이제 그 다음이에요. 그 다음. 자, 그러면 재산세와 종부세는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고지서로 보내고 그 고지서를 보내기 위해서는 금액이 얼마인지 계산을 해서 땅땅땅 결정을 하고, 근데 도대체 이거를 얼마 정도 보유하고 있어야 재산세나 재산세나 종부세를 내냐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그거는 1년 내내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6개월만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3개월만 가지고 있는 사람도 있고 이래요. 그래서 다 필요 없고 난 그냥 무조건 언제? 6월 1일 현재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1년치 전부를 보냅니다. 그래서 나의 재산세나 종부세 납세 의무의 성립 시기는 6월 1일이에요. 그럼 이거 내기 싫으면 뭐 하면 됩니까? 5월 말까지 팔면 돼요. 요거 내기 싫으면 뭐 하면 됩니까? 6월 1일 이후에 사면 돼요. 딱 요때니까. 요 시점에서 갖고 있는 사람한테 전산으로 쭉 뽑은 다음에 계산도 그냥 전산으로 하는 거죠. 고지서 차차차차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내는 거예요. 언제까지 내라고? 아까 7월 말일까지 9월 말일까지 내라고. 종부세 언제? 12월 15일까지 내라고. 그겁니다. 그래서 얘네 둘은 행위세라고 해야 돼요. 행위세. 취득이라고 하는 행위, 등기등록이라고 하는 행위, 그 행위를 해야만 납세 의무가 성립하지만 얘는 행위세가 아니라 그냥 보유세예요. 가만히 있는데 일정한 시점이 되면은 그냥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성립하는 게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는 거죠. 내가 취득했습니다. 신고를 해줘야 되고, 등기 등록하겠습니다. 라고 신고를 해줘야 되고. 근데 얘는 뭡니까? 그냥 이 당시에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오케이, 넌 6월 1일 날 가지고 있으니까 납세 의무 성립한 거야. 조금만 기다려. 내가 고지서 보내줄게. 라고 하는 거죠. 그 금액 결정했을 때 이제 금액이 딱 결정이 되는 거죠. 됐습니까?
이건 나와요, 여러분 시험. 이거 알고 있어요. 특히 이거. 6월 1일 현재. 이거. 자, 다음에 많은 분들이 오해하는 게, 자, 이제 양도세입니다. 취득이 취득시니까 양도소득세는 양도시라고 생각해요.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근데 그게 아니라 아까 우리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합치는 개념이 있다 없다? 없다라고 했어요. 봄에 땅 사고 가을에 땅 사도 취득세 각각 그냥 신고하고 납부하는 거지. 얘를 두 건이니까 두 개 합해서 뭐 5억 이렇게 신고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근데 우리 양도는 뭐라고 했어요 아까? 그렇죠. 1년 1년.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양도를 전부 다 합산을 해야 되기 때문에 봄에 땅 하나 팔고 가을에 땅 하나 팔아도 아 그럼 올 한 해 양도세 납세 의무가 생긴 거냐? 12월 말까지 가봐야 된다는 거예요. 왜? 12월 말일날 또 양도하면 어떡해? 그렇잖아요. 그래서 얘는 과세기간의 종료일이에요. 네, 과세기간에 얘는 종료일입니다. 자, 뭐 때문에? 얘는 기간과세의 특징 때문에 그래요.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합산해서 과세하기 때문에 말일이 되어야만 납세 의무가 성립됩니다. 이거는. 요거예요, 사실은 이거. 됐죠? 찜찜하네요. 그죠? 자, 볼게요. 자, 453. 납세의무 성립 보겠습니다. 의의는 그냥 읽어보시면 돼요. 자, 납세의무의 성립이라고 하는 건 각 세법이 정하는 과세 요건이 충족하는 때 성립됩니다. 즉 세율 적용이 가능하게 되는 때 성립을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취득세를 예를 들어 보면은 자, 일단 어떤 사람이 잔금을 치렀어요. 자, 그러면 누가 취득세를 내야 할지가 벌써 정해진 거죠. 산 사람이니까. 자, 그 다음에 뭐에 대해서? 내가 주택을 샀으면 주택에 대해서, 토지 샀으면 토지에 대해서 됐어요. 과세표준도 내가 잔금을 치르는 순간 이 사람이 얼마 주고 취득했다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시점이 그거를 정할 수 있는 시기라고 하는 겁니다. 이거는. 근데 요게 어려우면 요것만 알아두셔도 충분해요. 요것만. 근데 쟤는 어렵지 않잖아. 그죠? 자, 다음 장 넘기세요. 그래서 자, 이번에 보면 세목별 납세 의무의 성립 시기가 나옵니다. 자, 성립 시기. 자, 표에 보시면 과세 기준일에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조세입니다. 자, 뭐뭐가 있다? 종합부동산세, 재산세. 자, 언제? 매년 6월 1일이에요. 재산세와 종부세는 항상 6월 1일 현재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1년치를 다 걷는 겁니다. 그냥 무조건. 여러분, 근데 그거는 그 나중에 이제 그 개업을 하셔서 실무에 나가서도 반드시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요때쯤 돼서 중개를 하실 때는 반드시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요때 기준으로 재산세가 나오니까 이때 알고 계시라, 혹은 팔려면 언제 파시라, 5월 말까지 파시라. 사실려면 여지간하면은 6월 1일 이후에 이거 알려줘야 되겠죠. 그렇죠? 오케이. 자, 다음에 과세기간이 끝나는 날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조세입니다. 자, 소득세, 부가세는 범위 아니니까 소득세. 이 소득세는 우리 두 가지 있다 했잖아요. 뭐 종합소득세와 양도소득세 둘 다 뭡니까? 기간과세의 특징이 있는 거죠. 자, 내가 만약에 김밥집을 한다고 해볼게요. 김밥집. 1월 1일부터 12월 말까지 번 소득에 대해서 그 다음 연도 5월 달에 신고하거든요. 그러니까 납세 의무 성립 시기는 12월 말이에요. 과세기간의 종료일. 그렇죠?
자, 다음에 과세 사실이 발생할 때 납세 의무가 성립하는 조세입니다. 취득세는 취득할 때, 등록면허세는 등기 등록할 때예요. 그렇죠? 오케이. 써있는 그대로죠. 취득 시, 등기 등록 시 6월 1일, 그 다음에 과세기간의 종료일. 오케이. 자, 다음에 두 번째 보면 납세 의무의 확정입니다. 확정. 자, 2번에 보면요. 납세 의무의 확정 방법은 1번 신고주의가 있습니다. 신고주의. 신고주의란 납세 의무자가 신고에 의하여 과세표준과세액을 확정시키는 제도를 말합니다. 취득세도 내가 신고를 해줘야 되고요. 등록면허세도 신고를 해줘야 되고 양도소득세도 신고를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자, 하지만 부과주의 보세요. 부과주의란 과세관청이 과세표준과 세액을 확정하는 제도를 말하는데 재산세나 종부세가 여기에 속합니다. 됐죠? 자, 마지막 종부세는요. 대신에 종부세는 얘가 좀 특이해요. 특이해요. 자, 먼저 얘는 원칙이 자, 고지하고 징수하는 거를 원칙으로 합니다. 자, 납기가 언제냐면 아까도 썼듯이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예요. 그러면 11월 말 정도 되면은 이제 고지서가 날라올 겁니다. 근데 고지서 딱 받아보니까 아무래도 계산 잘못한 것 같아요. 계산 잘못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는 특이하게 이 고지서를 찢어버리고, 자, 뭣도 할 수 있다. 그렇죠. 예외적으로 신고 납부도 할 수 있어요. 자, 신고하고 납부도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신고 납부는 언제까지 하냐면 요것도 똑같아요. 12월 1일부터 12월 15일까지입니다. 고지서로 받아오는 걸 원칙으로 해요. 11월 말 정도 되면 고지서가 오거든요. 그럼 12월 15일까지 납부하면 그걸로 끝나는 건데 아무래도 잘못된 것 같아. 그럼 그거 찢어버리고 어떻게 내가 요날까지 신고 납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확정 방법이 결정시 과세관청에서 결정할 때 금액이 확정되는 게 원칙이지만, 자, 예외적으로 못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네, 그렇죠. 신고할 수 있으니까 예외적으로 신고시가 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요. 그렇다고 해서 이게 바뀌는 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바뀌는 거. 그래서 요 표에서 두 가지를 좀 조심하셔야 돼요. 양도소득세 납세 의무 성립 시기가 얘가 취득시라고 해서 이게 양도시가 아니라는 거. 왜? 얘는 합산과세 아니에요. 얘는 합산과세이기 때문에 그 기간이 끝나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종부세는 결정하는 걸 원칙으로 하지만 내가 신고도 할 수 있다. 그렇다라고 해서 성립 시기가 6월 1일이 바뀌는 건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죠? 됐습니다. 자, 선택주의 보시면 종합부동산세는 부과주의가 원칙이지만 납세의무자가 신고한 경우에는 신고주의로 선택할 수 있다. 원칙은 그래도 뭡니까? 부과주의가 원칙이에요. 고지서로 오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옆쪽에 보시면 표에 나와 있죠. 보충 볼게요. 보충만. 납세 의무의 확정 방법에 따른 부동산 관련 조세의 세목 및 확정식입니다. 자, 신고주의 택하고 있는 거 양도소득세, 취득세, 취득세 옆에 등록면허세 써주셔도 좋고요. 취득세, 등록면허세, 양도세. 자, 전부 다 확정 시기는 신고서를 제출할 때, 신고시죠, 신고시 그러니까.
부과주의 보시면은 종부세, 그 다음에 재산세인데 이거는 과세권자가 뭐 할 때? 결정시, 결정하는 때입니다. 자, 하지만 종부세는 뭣도 할 수 있다. 신고주의로 선택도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됐습니까? 됐어요. 자, 그러면 오늘 배운 거 쭉 한번 볼게요. 자, 첫 번째 시간에 배웠던 게 뭐냐면은 우리 자, 요게 취득할 때 낼 수 있는 세금, 보유할 때 낼 수 있는 세금, 양도할 때 낼 수 있는 세금이었어요. 기본적으로 뭐 요 다섯 가지에 대해서는 전부 다 이제 알고 계실 겁니다. 자, 하지만 이거보다 중요한 거는 이제 부가세가 뭐에 뭐에 붙고 그거를 알고 있어야 취득세 때 나온다 안 나온다 그걸 알 수가 있겠죠. 자, 우리 취득 당시에는 농어촌 특별세가 과세가 될 수 있다. 자, 맞을까요? 틀릴까요? 응? 맞죠? 자, 어디에 붙어요, 걔는? 취득세에도 붙죠. 그렇죠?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 감면시에도 붙는 거죠. 그렇죠? 상속세나 증여세는 어느 단계에서 과세가 됩니까? 상속세, 증여세. 취득이에요, 보유예요, 양도예요? 취득, 그렇죠. 취득. 종합소득세는 언제 언제 붙나요? 종합소득세. 보유 단계에서 과세가 될 수 있죠. 자, 뭐 하는 사람? 임대업 하는 사람. 양도 단계에서 과세될 수 있죠. 뭐 하는 사람? 매매업 하는 사람. 그렇죠. 오케이. 자, 이제 저걸 배웠었고, 그 다음에 인지세는 어디에 붙어요? 인지세는 모든 단계에서 취득 단계, 보유 단계, 양도 단계. 그 표 좀 잘 외워두세요. 그 표. 자, 두 번째 시간에 배웠던 거는 우리 이제 용어의 정의인데, 자, 용어의 정의 중에는 국세냐 지방세냐를 구분하는 게 있었고, 목적세냐 보통세냐를 구분하는 게 있었고, 그 다음에 독립세냐 부가세냐를 구분하는 게 있었어요. 자, 우리 농어촌 특별세만 볼게요. 국세입니까? 지방세입니까? 농특세. 국세. 얘는 목적세예요, 보통세예요? 목적세. 독립세니까 부가세입니까? 부가세. 오케이. 자, 지방교육세 볼게요. 지방세 국세예요, 지방세예요? 지방세. 독립세 독립세 부가세. 부가세. 그 다음에 얘는 또 목적세죠. 그래서 이 두 가지는 목적세이면서 부가세. 근데 하나는 국세, 하나는 지방세. 요거 빼고는 나머지는 쉬울 거예요. 요거는. 그렇죠? 자, 세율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과세표준 크기와 관계없이 언제나 똑같은 세금 매기는 거. 자, 비례세, 누진세. 뭡니까? 비례세. 자, 누진세라고 하는 건 뭐예요? 과세표준이 올라가면서 세율이 올라가는 거죠. 근데 두 가지가 있었죠. 단순 누진도 있었고 또 초과 누진이 있었어요. 우리 지금 책에 나오는 건 전부 다 초과 누진 세율인데 주택에 대한 유상에 대한 것만 그것만 단순 누진이에요. 자, 그 정도 보시고. 자, 그 다음에 우리 가산세가 있었습니다. 가산세. 자, 무신고 가산세 몇 프로? 오, 다 외우셨네 벌써. 자, 과소신고 몇 프로? 자, 사기 부정한 행위 몇 프로? 사자가 붙으면 40, 40, 사자, 그죠? 자, 그다음에 납부지연 가산세 하루에 얼마씩?
10만 분의 25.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고지서로 날라오는 경우에는 안 내면 일단 몇 프로 붙고 시작한다? 3% 붙고. 그리고 국세하고 지방세하고 그 이후엔 다르다라고 했죠. 국세는 10만 분의 25 붙지만 지방세는 만 분의 75. 근데 하루에 한 달에. 한 달에. 자, 그리고 몇 년 동안 붙어요? 5년, 5년이나 60개월. 자, 국세는 얼마 미만인 경우엔 그런 거 없다. 100만 원. 지방세는요? 30만 원. 100만 원, 30만 원 경우엔 그래서 뭐 이왕 버린 뭐 그냥 안 내도 돼요. 안 내도 되는 거 아니고 뭐 굳이 일찍 낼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자, 그 다음 배운 게 요거예요. 이제 세목별로 언제 성립하고 언제 확정되느냐. 확정되는 걸 먼저 보시면 신고하는 세금은 신고할 때 확정되고 그 다음에 고지서로 날라오는 건 결정시에 고지가 되지만 종부세 같은 경우에 특이하게 얘가 원칙, 신고하는 걸 예외로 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얘네들은 뭔가 행위를 해야만 세금을 납부할 의무가 성립해요. 근데 얘는 그게 아니라 뭡니까? 보유세다 보니까 6월 1일 현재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1년치를 다 과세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다음 시간에는 요거 소멸사유하고 그 다음에 이제 취득세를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내용 그냥 한 번 정도만 조금 읽어보시는데 이게 뚝, 뚝, 뚝 이렇게 있다 보니까 약간 정립이 안 될 거예요. 근데 요거 이제 심화 때 까고 문제풀이까지 가서도 많은 분들이 조세총론 파트에서 어려워하는 게 그것 때문에 그래요. 흐름이 있는 게 아니라 이것 조금 나왔다가 저것 조금 나왔다가 이래서 그렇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냥 이것도 완전 단순 암기죠? 나중에 내년 10월까지만 암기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납세의무 소멸부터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할게요. 자, 고맙습니다.